이렇게 아픈 거야? 그런 얘기를 했.
지난달 경기도 안산의 한 사립유치원에서 집단 식중독 사고가 발생한 지 두 달 가까이 지났습니다. 이른바 햄버거병 진단을 받고 수년 동안 기약 없는 치료를 받아야 하는 아이들이 열일곱 명이나 되는데요. 아직까지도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경찰이 다음 주 유치원 원장을 소환 조사할 계획입니다. 홍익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는 병원 침대에 앉아 생일을 맞았습니다. 유치원에서 감염된 장출혈성 대장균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나는 생일인데 왜 병원에서 이러고 있어야 돼? 누가 그런 거야? 나, 나 왜 이렇게 아픈 거야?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생일날.
퇴원은 했지만 하룻밤에도 몇 번씩 잠을 깨고 부모와 한시도 떨어지지 못하는 분리 불안까지 생겼습니다.
햄버거병 무서워. 햄버거병 걸리고 싫어. 나 죽는 거 싫어.
같은 유치원을 다닌 다섯 살 남동생도 용혈성 요독증후군, 이른바 햄버거병에 걸려 지금도 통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진짜 아, 이렇게 하다가 내 아이를 잃을, 잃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햄버거병으로 투석 치료를 받은 배에 남아있는 흔적, 마음의 상처도 아물지 않았습니다. 활기 넘치던 아이는 이젠 빈혈 증상 탓에 외출도 못합니다.
배 쪽을 손만 대도 귀신 본 듯한 경기를 일으키도록 못 건들게 하고, 엄마 나 밖에 언제 나가노라? 맨날 물어봐요.
백팔십여 명 원생 가운데 햄버거병 진단을 받은 어린이는 열다섯 명, 여기에 형제자매 두 명도 감염됐습니다. 길게는 십 년까지 치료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 년에서 십 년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쭉 추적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게 원래 약이 있는 병이 아니니까.
부모들은 유치원을 보낸 것을 자책합니다.
더 이상 누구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우선 생업을 저 제가 포기해서라도 우선 아이는 집에서 돌보는 걸로.
감염 원인은 아직도 오리무중입니다. 원장이 폐기한 보존식 여섯 건에 대해서는 결국 조사할 방법이 없고 유치원에 내려진 행정조치는 임시 폐쇄와 과태료 이백오십만 원이 전부입니다. 경찰은 다음 주 원장을 불러 보존해야 할 급식을 폐기한 이유 등을 추궁할 계획입니다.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우리 아이가 정말 많이 아팠던 억울함이라도 풀 수 있을까 봐. 음. <laughs>
엠비씨 뉴스 홍익표입니다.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열 살짜리 아들을 학대하고.
혹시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일명 햄버거병.
이 년 전에 일어난 이른바 햄버거병과 관련해서.
피해자 가족이 한국 피해자 가족이 한국 맥도날드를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어제 맥도날드 한국 지사가 한 어린이의 부모로부터 고소를 당했습니다.
살 아이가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은 다섯 살 아이가 이른바 햄버거병에 걸렸다.
병에 걸렸다는 네 살 배기 사연, 사연에 많은 분들이 충격과 안타까움을.
표현하면서도 검찰 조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길 바란다고.
어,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반경에 경기도 평택에 있는 맥도날드 매장에서 해피밀 세트를 먹고 불고기 버거 이제 아프기 시작했어요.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라고 교수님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에 대한 후유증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햄버거 패티, 분쇄 가공육, 가금류, 소세지, 특히 면역력이 약한 오 세 미만 아이들한테 치명적이게, 어, 온다, 발병을 한다. 소아 격리 중환자실로 옮겨져서 이십사 시간 혈액투석을 시작을 했어요. 목에, 목에다가 관을 꽂고. 그리고 나서 매장에다가 전화를 하고 경찰서에도 전화를 하고 보건소에다가 전화를 하고 질병관리본부에다가 전화를 했어요. 그 아무도 제 신고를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미국 맥도날드에다가도 전화를 했어요. 거기는 에이치유에스라는 용혈성 요독 증후군의 앞에 그 영문 철자만 듣고도 oh my god 그러더라고요. 꼭 한국 맥도날드에 전화해서 심각하니까 문제가 안내를 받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화를 했죠. 나와서 누워있는 아이를 좀 보고 의료진하고 얘기 좀 해달라. 근데 거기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저희는 외근은 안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먹고 또 아플 수 있으니 제발 조사 좀 해주세요 했을 때, 아, 고객님, 당신 가족만 아픈 거예요. 당신 아이만 이상한 겁니다. 다른 사람은 저희한테 불평한 적 없어요. 불만 접수된 거 없습니다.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너무나 소름 끼치게도 저희 아이와 정말 동일한 증상으로 시간까지도 정말 다른 아이들 네 명이 같이 형사고소를 합류하게 된 거죠.
현재 맥도날드는 맥도날드라는 이 로고 그리고 이 상표 자체가 제삼자가 가지고 있는 상표에 불과하고 자기네들은 이제 이 상표권자가 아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일반 소비자들한테 상표에 대한 신뢰를 부여해서 이제 제품을 판매하는 기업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 주장을 계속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판단 미스가 있는 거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M자 로고 있죠? 골든 노란 색깔 로고. 세계 어딜 가든지 볼 수 있는 그게 맥도날드 것이 아니라고 하세요. 저는 맥도날드 브랜드를 믿고 그 매장을 들어갔고 아이들한테 그거를 제 돈을 내고 해피밀 박스, 빨간 해피밀 박스에 노란 색깔 M자 로고가 손잡이를 들어가 있는 그거를 구입을 해서 아이를 먹였어요. 근데 그 모든 걸 부정을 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저 여기 일호 신문사인데요.
네.
네네. 저희 이번에 그 햄버거병 관련해서 오늘 민사재판
하시고 싶은 게 인터뷰 말씀하시는 거죠?
어떤 입장이신지 그냥 간단하게 듣고 싶어가지고요. 뭐 저희가 피해자 측은 좀 인터뷰를 했는데 한쪽 얘기만 듣고는 이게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성함하고 연락처 알려주시면 저희 쪽에서 회신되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뭐 전달 한번 해볼게요, 일단.
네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이쪽에서 언론 플레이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부분이 이 아이가 균 자체가 검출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항생제도 먹었고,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설사가 나서 병원에 가서 이제 균 검출을 한, 하려고 했을 때 균이 검출되는 사례가 뭐 이십, 삼십 퍼센트도 되지도 않아요. 게다가 이 아이는 병원에서 한 이, 삼 일 있다가 처음 이제 배양 검사를 했고, 그 전에 항생제라든지 이런 약을 다 투여를 받았기 때문에 균 자체가 나올 수가 없는 상태에 있었는데, 여러 가지 임상 증상을 토대로 이 아이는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에 의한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다, 그리고 그 후유증이다 라고 진단을 이미 다 확정적으로 나 있는 상태예요. 잠복기 주장도 초기부터 계속 했는데 이걸 정확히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잠복기가 안 맞는다 하면은 아니겠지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이제 햄버거를 이십오 일에 먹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이 될 때 혈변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삼 일째 되는 날 혈변이 시작이 됐어요. 이거는 전형적으로 그 잠복기 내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아이가 지금 신장이 이제 없어서 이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신장 기능이 지금 이제 거의 없는 상태니까 그런 아이가 평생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수준의 보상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금액 자체가 지금 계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제 저희 아이 진료를 봤는데 이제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이식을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된다고 하세요. 신장을 한번 이식을 하면 보통 팔 년에서 잘 쓰면, 관리를 잘하면 십 년이래요. 얘가 올해 학교를 들어갔는데 정말 운이 좋아서 올해 안에 받는다고 해도 열여덟 살이 되면 이 차 수술을 또 해야 돼요. 그리고 채 서른 살이 되기 전에 운이 그것도 아주 좋으면 삼 차 수술을 하고, 제 나이가 되면 정말 운 좋게, 정말 정말 운 좋게 삼 차 수술, 그것도 혈관이 남아있을 경우 삼 차 수술을 하면 제 나이가 됐을 때 그 신장이 다 기능이 다 하게 돼서 제 나이부터는 평생 또 다시 투석을 해야 돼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고 아이가 펼칠 수 있는 모든 꿈을 제약이 아무래도 있겠죠.
이거는 좀 다른 질문인데 혹시 결혼하신 네.
저요? 했죠.
아이가 아, 그러면 이제 좀 다른 입장에서 엄마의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느끼는 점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둘이나 있어요. 네. 아, 제가 이거 엄마 입장이라서 제가 이 초반에 이천십칠 년부터 서면을 쓰는데 서면을 쓰면서 막 울면서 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말을 하면 저도 이제 막 울컥하는데, 그러니까 이 저는 서면을 쓰면서 이 아이 상태를 안 쓸 수가 없잖아요. 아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고 어떻게 하고 있고. 제가 검찰에서도 진술하다가 제가 사실 냉정을 잃지 않고 웬만큼 냉-, 진짜 냉정하게 말을 하는데 아이 얘기를 하면은 저도 모르게 울컥해요. 이거는 너무 끔찍한 일이거든요. 이게 아이가 거의 사실 죽어 있, 있는 거나 마찬가지의 고통을 계속 산채로 계속 짊어지고 가야 되는 건데, 옆에서 다른 아이들하고 놀고 싶은데 놀지도 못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평생 가, 가야 되는 부분인데 이걸 감정이입하기 시작하면 너무 어려운 부분이 있고, 네, 어렵죠.
저는 그래도 엄마니까 또 한 번의 기적을 바라보고 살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들은 당신 아이가 아팠을 때를 생각해봐라. 솔직히 살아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 않았냐. 사 분이나 심장이 멈췄었었는데 뇌의 인지기능이 그래도 이만큼 돌아올지 모르지 않았냐. 걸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 않았냐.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말아라. 평생 투석하면서 살면